2026 BMW 모터홈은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현대적인 럭셔리 여행이 어떤 모습으로 진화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비전입니다. 공개되는 순간부터 이 모터홈은 세련됨과 자유로움의 분위기를 자아내며 BMW의 상징적인 엔지니어링과 5성급 retreat의 편안함을 하나로 결합합니다. 여행자들에게 타협 없는 자유로운 도로 위의 삶을 상상하게 하며 성능, 디자인, 기술, 효율성을 완벽히 조화시킨 단일한 이동식 생활 경험을 제공합니다. 그 중심에는 모터홈에 대한 기존의 기대를 재정의하는 성능 패키지가 있습니다. 마치 바퀴 달린 무거운 상자를 운전하는 듯한 느낌 대신 BMW 모터홈은 브랜드가 자랑하는 정밀한 핸들링과 즉각적인 파워를 제공합니다. 전통적인 내연기관뿐 아니라 하이브리드 및 전기 버전의 엔진이 제공되며 강력한 마력과 더 강력한 토크를 발휘해 고속도로 주행은 물론 가파른 언덕에서도 자신감 있는 주행을 보장합니다. 주행 역학은 적응형 에어 서스펜션, 지능형 사륜구동, 첨단 안정화 시스템으로 지원되어 긴 여정조차도 수월하게 느껴집니다. 특히 전기 모델은 거의 무소음에 가까운 가속과 즉각적인 토크를 제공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유연성을 원하는 이들에게 장거리 주행 옵션을 제공합니다. 둔탁한 조종감으로 어려움을 겪는 많은 RV들과 달리 이 모터홈은 도로 위에서 생동감 있게 반응하며 여정을 목적지만큼 즐겁게 만듭니다. 외관 디자인. 외관은 BMW의 대담한 디자인 언어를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많은 모터홈들이 가진 투박하고 영감 없는 모습 대신 날렵하고 역동적인 감각을 전달합니다. 전면에는 대형 럭셔리 차량에 맞게 재해석된 signature kidney 그릴이 당당히 자리하고 그 양옆에는 미래지향적인 빛의 서명을 가진 슬림한 LED 헤드라이트가 배치됩니다. 차체는 공기역학적으로 조각되어 공기 저항을 줄이고 효율성을 높이는 유려한 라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대형 파노라마 윈도우는 내부로 자연광을 가득 들여보내며 주차 시 확장 패널이 펼쳐져 생활 공간을 넓혀줍니다. Retractable awning은 매끄럽게 펼쳐져 야외 휴식을 제공하고 루프에는 태양광 패널이 통합되어 오프그리드 여행 시 추가 에너지를 생성합니다. BMW 모터홈의 존재감은 확실합니다. 단순히 또 다른 캠퍼가 아니라 바퀴 위의 럭셔리 성명과도 같습니다. 인테리어 디자인. 실내는 디자인과 편안함의 성소로 변신합니다. BMW의 장인정신이 담긴 실내는 부드러운 가죽, 세련된 원목 트림, 그리고 분위기 있는 조명을 조합해 따뜻하면서도 현대적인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조종석에는 최신 곡선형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직관적인 eDrive 인터페이스가 장착되어 내비게이션부터 스마트홈 연동까지 모든 기능을 연결합니다. 운전석 뒤로는 개방감과 적응성을 갖춘 생활 공간이 펼쳐집니다. 회전식 캡틴 체어가 있는 라운지 공간은 사교 공간으로 변환 가능하며 벽에 우아하게 접히는 다이닝 테이블, 인덕션 쿡탑과 빌트인 냉장고, 고급 수납 솔루션이 있는 full kitchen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침실에는 퀸 사이즈의 고급 침대가 제공되며 가족을 위한 2층 침대나 모듈식 침대 배치도 선택 가능합니다.
욕실은 컴팩트하면서도 고급스럽게 디자인되어 rainfall 샤워기와 고급 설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실내의 모든 공간은 장거리 여행에서도 좁거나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지 않도록 편안함과 기능을 극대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연비 효율성, 크기와 성능에도 불구하고 2026 BMW 모터홈은 효율성을 핵심으로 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내연기관과 전기 구동을 병행하여 연료 소비를 크게 낮추며 전기 모델은 대형 배터리 팩 덕분에 단일 충전으로도 충분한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루프의 태양광 패널과 회생 제동 시스템은 이동 중 에너지를 보충해주며 공기역학적 설계는 공기 저항을 줄여 동급 전통 RV보다 연료 비용을 절감합니다. 심지어 공조 시스템도 고효율성을 위해 최적화되어 첨단 단열재, 이중 유리창, 지능형 에너지 관리로 낭비를 최소화합니다. 이는 차량을 단순히 강력할 뿐만 아니라 지속 가능하게 만들어 BMW가 추구하는 친환경 럭셔리 모빌리티와 완벽히 부합합니다. 가격은 그 독점적인 지위를 반영합니다. BMW 모터홈은 일반 캠퍼를 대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도로 위에서 최고의 경험을 원하는 사람들을 위한 모델입니다. 기본 모델은 약 25만 달러부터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고급 사양은 훨씬 더 높은 가격대에 이릅니다. 구매자는 럭셔리 마감재, 확장형 오프그리드 패키지, 고성능 powertrain 등을 선택해 차량을 맞춤 구성할 수 있으며 가격은 50만 달러 이상까지 치솟을 수 있습니다. 많은 이들에게 이 차량은 단순한 구매가 아니라 도로 자체를 럭셔리 여행지로 만드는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에 대한 투자입니다. 궁극적으로 2026 BMW 모터홈은 재창조의 상징입니다. 이동하며 생활하고 여행한다는 의미를 새롭게 정의하며 타협 없는 자유, 한계 없는 성능, 비교 불가능한 디자인을 제공합니다. 단순한 교통수단도 단순한 숙소도 아닌 세상을 경험하는 새로운 방식입니다. BMW의 명성과 끝없는 도로의 가능성을 동시에 원하는 이들에게 이것은 단순한 모터홈이 아닙니다. 그것은 정밀함, 열정, 그리고 독보적인 스타일로 구현된 미래의 럭셔리 여행입니다.